네, HMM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HMM 주가가 조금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도 혹시라도 매수하신 분들은 다행 아닐까요? 현재 지수가 폭락하고 있어서 이 고점을 최근에 찍은 종목들 상투를 잡아서 지금 어마어마한 개인 투자자들의 물타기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지수가 5% 빠졌는데도 어때요? HMM은 포지션을 유지해주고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HMM이 주가가 급등할 수 있는 요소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보시기 전에 자, 여러분들 최근에 이란하고 미국이 계속 F-35 전투기로 공격을 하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란의 주요 원유 수송로인 호르무즈 해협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원래는 여기를 통해서 이 수에즈 운하를 거쳐서 올라가는데, 아, 제가 잘못했네요. 여기를 거쳐서 수에즈 운하를 거쳐서 가는데 지금 어떠한 상황이냐면 여기에서 호르무즈 해협과 여기가 전쟁이 빈번하게 발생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이 희망봉 아프리카를 경유해서 이렇게 넘어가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뭐 이란 특수부대 이란 접근 중 해가지고 지금 좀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지금 HMM 같은 경우에도 이 아프리카 땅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를 경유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왜 이게 효과가 있냐라고 하면은 실질적으로 이렇게 우회를 해서 넘어가게 될 경우에는 목적지까지 도착하는데 2주라는 시간이 더 걸려요. 그러면 운항거리가 늘어나면 뭐가 증가하겠어요, 여러분들? 당연히 연료비가 증가하죠. 그 다음 뭐가 증가해요? 인건비가 증가하죠. 그러면 뭐가 올라요? SCFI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SCFI가 WTI처럼 해상 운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지금 해운 관련된 종목들이 꿈틀꿈틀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최근에 보면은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주가가 올라갈 때마다 나오는 시그널이 있어요. 이 시그널이 지금 일괄적으로 집중돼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에 강력한 급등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포지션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보면은 원래 이 개인들이 좀 장기간 보유하고 있는 물량들이 많았는데 개인은 어제 상당 부분 소진을 했고요. 그 물량을 지금 외인들이 이렇게 물량을 받아주고 있죠. 135만, 그 다음 여기도 135만, 여기에서는 20,500원일 때, 여기는 20,950원일 때 외인들이 이렇게 135만, 135만 이런 식으로 계속 매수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현재 2만원에서 21,000원 사이에서 외인들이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한 흐름을 보여주는 이유는 제가 봤을 때 조만간에 이란하고 미국하고 전쟁이 격화될 가능성이 커진다라고 보지 않나라고 좀 판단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연유로 인해서 지금 외인들이 지속적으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구체적으로 이 황금화살표와 블루큐브가 어떠한 원리에서 작동되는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자, 여러분, 최근 주가의 흐름을 보면은 20년도 이후에 제일 매매하기 어려웠던 시즌이 언제냐라고 질문을 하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22년입니다. 여기처럼 주가가 계속 하락하기만 했거든요. 자, 제가 지금부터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22년도 4월 매매 기록이고요. 22년도 5월 매매 기록입니다. 이거는 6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7월 매매 기록입니다. 이건 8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9월 매매 기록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11월 매매 기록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12월 매매 기록입니다. 제가 2022년 매매 기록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시장이 이처럼 상승장일 때는요, 누구나 수익을 냅니다. 하지만 이처럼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수익을 내기 정말 어렵다라는 것을 누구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한두 달 크게 수익을 내기는 쉬워도 1년 동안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서 유지하기는 어렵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22년 사진을 보여드린 이유는 저는 이렇게 하락장에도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고 그 수익 낸 자료를 그대로 전부 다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사업하고 똑같습니다. 사업체들도 실적이 잘 나오는 시즌이 있고요. 못 나오는 시즌이 있습니다. 시장이 활황기에는 많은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시장이 침체기에서는 회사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현재 코스피 지수를 보시면 알겠지만 많이 올라갔고 이렇게 많이 올라갔고 지금부터는 수익을 내기가 그전보다는 어려워지겠구나라는 생각은 누구나 하실 수 있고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반론을 제시할 수 없으실 겁니다. 저는 주로 돌파 매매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지지를 받는 자리, 즉 저항을 받는 자리가 돌파되면서 이평선이 수렴하는 자리를 매수 타점으로 봅니다. 즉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이평선을 따라서 이렇게 돌파되는 시점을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5월 30일 날 실제 제가 매매할 때 매수 신호를 드렸던 영상인데요. 앞전 영상에서는 실제 32,000원 여기 보이시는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에서 매수 사인을 드렸고 거기에 대한 피드백 영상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6만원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때 주가는 39,000원대입니다. 한번 보시죠. 1차 목표가가 제가 4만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건 이 가격까지 올 수 있느냐라는 거잖아요. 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네, 저는 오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좀 더 볼 수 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자, 우리가 이렇게 조그만한 그 조정 선수들이 타는 배 있어요. 그거 배 돌리는데 쉬워요, 어려워요? 쉽죠? 그냥
59,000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했는데 결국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갔냐면요. 여기 보이시는 11만 4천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여기까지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한 달이 걸리지 않았고요. 제가 자신 있게 주식을 30년 하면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뭐냐면, 자, 4200에서 코스피 5000까지도 사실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반대로 지금부터는 추세 전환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어찌 됐던 시장이 올라가든 떨어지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사실 시장에서 매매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는 저보다도 여러분들이 현재 계좌 수익률로 명확하게 쉽지 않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저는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아까도 보셨지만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는 제가 문자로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추세가 끝나는 시점, 네, 여기 보시면은 5이평선을 이탈하고 여기 보이시는 캔들이 5이평선을 이탈하고 하락하는 이러한 시점에서는 매도 신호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제가 매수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수할 때는 매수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매도할 때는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신호가 오면 그 자리에선 다시 매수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죠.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개인 종목에 대해서, 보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서비스로 010-3969-8354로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종목에 대한 분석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라도 내가 시드가 전부 다 물려있다 그러신 분들은 부분 손절이라고 하죠. 5만원에서 10만원만 한 주씩이라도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안정적으로 세 종목, 네 종목 수익이 난다. 그러면 조금씩 시드를 5만원, 10만원, 30만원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까지 설명드린 거에 대해서 발생되는 비용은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HMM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리에서 상당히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주가라는 거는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움직인단 말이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주가가 HMM 같은 경우에는 과거 51,000원까지 올라왔다가 여기 보이시는 24년도까지 10,000원 근처까지 내려왔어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추가로 하락한 게 아니라 옆으로 지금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 상황이라, 횡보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게 뭐였죠, 여러분들? 전고 돌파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전고 돌파가 일어난다라고 했을 때 지금 자리에서 여기를 돌파한다라는 게 아니라 지금 자리에서 우리가 봤을 때는 메이저들이 매집한 물량들을 참고했을 때 보이는 여기 32,000원까지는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프로테이지로 봤을 때에는 지금 자리에서 약 63% 정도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HMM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 기존의 지수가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갔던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50%에서 60% 정도, 이게 기본 디폴트 값이었어요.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코스피가 20% 이상 올라갔기 때문에 한 달 기준으로 했을 때, 그러니까 개인 중소형주들 같은 경우는 지수 대비 3 가거든요. 그러니까 3배 정도 가거든요. 그러니까 지수가 3% 빠질 때 소형주는 9%, 10% 빠지듯이 지수가 3% 올라가면은 그런 중소형주 같은 경우는 9에서 10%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50%, 60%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렇게 큰 수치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시장 변동성을 참고해서 봤을 때에는. 그리고 제가 요새 추천하는 종목들 보면은 여기 있는 종목들 거의 드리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바닥을 횡보하고 있는 종목들을 드려요. 왜냐하면 아프리카에서도 우기와 건기가 있어요. 우기에는 모든 동물들이 다 뿔뿔이 흩어져 있어요. 자, 건기에는 어때요? 우물이 딱 하나 있어요. 여기에 사자, 뱀, 호랑이 다 여기에 살아요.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시장이 좋을 때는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으니까 다 시장이 분산된단 말이에요. 근데 시장이 쪼그라들면은 어떠한 상황이 벌어지냐? 이렇게 안전하면서 과대낙폭된 종목들 위주로 매기가 쏠려요. 수급이 집중된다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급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이렇게 올라갈 때 얘는 이렇게 떨어졌단 말이에요. 자, 코스피 지수가 올라갈 때 같이 올리는 종목들은 외인 입장에서는 이거 커플링 매매라고 해요. 그리고 지수가 떨어질 때 이 종목들도 어떻게 되겠어요? 같이 떨어지겠죠. 그러면 이때부터 커플링 공매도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왜 지수가 올라갈 때 이 종목은 안 올라라고 하는 종목들은 이거는 뭐냐면 plan B예요. 시장이 떨어졌을 때 기관도 어찌됐든 수익을 내줘야 되잖아요. 그럼 기존에 과대에 낙폭된 종목들 위주로 매수를 그동안에 쭉 해놨던 거를 그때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HMM이 본격적으로 2026년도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너무 지금 주가 안 올라간다라고 해서 손절, 뇌동매매는 자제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매수가는 지금 자리에서 매수해도 유효할 것 같고, 우리가 생각했을 때 현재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자리에서 한 50에서 60%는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 저희하고 같이 매수 매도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 010-3969-8354로 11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리고 내 종목도 이러한 시그널 체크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22 보내주시고요. 기타 궁금한 거 있으면은 네, 여기 3969-8354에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진행되는 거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대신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을 위해서 해주셔야 될 게 있는데, 구독자가 2만 명밖에 되지 않아요. 여러분들 10만 채널 될 수 있도록 주위에 저희 채널 영상 홍보 좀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남겨주시고 응원의 댓글도 하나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